안녕하세요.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입니다. 이번 영상도 제이십일 년의 주식 경험과 노하우로 만든 검색기에서 검색된 종목들 중 트레이딩이 가능한 자리에 와 있는 관심 종목 알려드려요. 조금이라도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올려드리니 좋게 봐주세요. 아, 그리고 바쁘시겠지만 영상 밑에 좋아요, 따봉 버튼, 어, 따봉 버튼 있죠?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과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려요. 네, 그러면 이제 그 피드백을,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종목은 코데즈 컴바인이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어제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고, 어, 북한의 김정은이 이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을 만날 의향이 있다는 좀 제스처를 좀 취하면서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섹터로 좀 설명을 드렸었죠. 그리고 제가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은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긍정적인 얘기, 나는 뭐 로켓맨이랑 지금도 친하고 만날 수도 있다라는 좋은 얘기가 나온다고 하면 다시 한번 좋은 흐름 보여줄 수도 있겠지만, 그게 아니고 어, 비핵화하지 않는 한 나는 김정은을 만나지 않겠다는 등등의 좀 악재가 나온다고 하면 어, 거래량이 없이 좀 큰 폭으로 좀 밀릴 수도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되는 부분에 제가 설명을 좀 드렸었죠. 그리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 운이 잘 따라주면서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십삼 점 영구 퍼센트까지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. 그리고 이제 대북 관련된 그 재료 같은 경우는 어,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이제 시월 말이죠. 에이펙 같은 경우도 좀 부각이 좀 될 수 있는 부분이라 좀 생각이 들고, 왜냐하면 이제 뭐 시진핑, 중국의 시진핑이랑 도널드 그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도 방한이 좀 예정이 올 수 있다는 좀 계속적인 기사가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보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들지만, 어, 추가적으로 이제 그 현지 시간, 미국 이제 현지 시간 이십삼 일에 유엔, 예, 유엔 총회에서 기조 연설에 좀 트럼프 대통령이 좀 나서요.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뭐 북한 관련된 얘기가 나온다고 하면 부각이 좀 될 수 있는 재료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들고, 그런데 뭐 아시겠지만 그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 어, 좀 예측, 예, 좀 이제 그 예측, 예측 좀 불가능한 행동들을 좀 하죠. 예, 만난다는 얘기도 할 수 있겠지만 다시 한번 이제 좀 강경한 입장을 좀 밝힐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참고하시면서 보셔야 되는 섹터예요. 예, 예를 들어서 정말 그 안 좋은 얘기가 나온다고 하면 어, 정말 급락을, 예, 할 수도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코데즈 컴바인이랑 제가 같이 보셔야 되는 종목 예, 좋은 사람들도 같이 보시면 좋겠다고 설명을 드렸죠. 오늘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사 점 오오 퍼센트까지 내려갔다가 어, 칠 점 칠구 퍼센트까지 좀 변동성을, 큰 변동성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앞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코데즈 컴바인 같은 경우는 예, 좋은 사람들과 함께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던 종목이기 때문에 좀 커플링이 돼서 갈 수 있는 부분 좀 같이 좀 넣어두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, 제 파트너 모네님께서 장중에 올려드렸었던 예, 한라캐스트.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 드렸었던 종목이었고요. 이십칠 점 사일 퍼센트까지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준 종목이고요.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그 알루미늄 그리고 이제 그 마그네슘 소재 부품을 좀 생산하는 회사인데, 어, 최근에 다시 한번 로봇 관련주로 좀 부각이 좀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는 오늘 당일에 칠 퍼센트대 매수가를 드렸었던 종목이었고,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이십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으니까 약 추가적으로 이십 퍼센트 급등을 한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네, 그러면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은 여기까지만 좀 하고요. 지금부터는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오늘의 관심 종목은요, 에너토크고요. 에너토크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원전 관련주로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고, 오늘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십일 점 영팔 퍼센트까지 윗꼬리가 좀 달리는 좀 캔들이 좀 나왔는데, 길게 놓고 보시면 차트적으로 좀 이해가 좀 되시죠? 급등 이후에 거래량이 없으면서 횡보하다가 여러 차례 기간 조정을 좀 주고 있는 모습인데, 거래량이 없으면서 횡보하다가 갑자기 대량 거래량 터지면서 윗꼬리 좀 달리면서, 그리고 계속적으로 연속적으로 요 자리를 돌파를 좀 시도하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 번 돌파 시도를 했죠. 그러면 이제 요런 매물대가 좀 소화가 된다고 하면 다시 한번 좀 주가가 레벨업 하면서, 어, 상승하는, 요렇게 급등했다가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급등, 횡보하다가 급등, 예, 이런 비슷한 좀 패턴이 좀 나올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제 원전 관련돼서는 제가 보성파워텍 관련돼서 설명을 좀 드렸었죠. 예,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도 여기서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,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원전 짓는데 십오 년이 걸리는데 어떻게 원전을 짓냐, 일단 그 신재생 에너지를 활용을 해서 필요한 전력을 사용을 하고, 원전 같은 경우는 어, 신규 원전에 대한 계획은 없다고 좀 발표를 했어요. 그러면 이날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, 이날이죠. 구월 십일일. 그랬으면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그 다른 뭐 공무원 장관도 아니고 대통령이 어 원, 신규 원전에 대한 그 짓지 않겠다는 얘기가, 야기, 얘기가 나오면 원래는 그냥 하한가로 갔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, 요렇게 빠져도 전혀 이상한 모습이 아니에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줬고, 그리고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. 에너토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요 자리 계속적으로 좀 좋은 흐름 보여주면서 예, 돌파를 좀 시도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에너토크 같은 경우도 보성 파워텍 그게 아니라고 하면 우진처럼 요런 모습 전고점 돌파하고 나서 우진 같은 경우 오늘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좋은 흐름 보여줬죠. 이런 좀 비슷한 좀 패턴이 좀 나오는지 에너토크 같은 경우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에너토크 같은 경우는 그 전에도 뭐 그 한울 삼 호기 관련돼 가지고 국내 원전 최장기간 연속 운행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좀 됐었고, 그리고 한수원이 이제 캐나다 그 원전 해체 관련된 부분 사업 협력을 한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프랑스가 소형 모듈 원자로에 대대적으로 좀 투자를 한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좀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, 예, 아톤이고요. 어, 아톤 같은 경우는 양자 암호, 양자 보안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던 종목이었어요. 여기서 이렇게 좀 당겨서 보시면 요 부분도 박스권 자리죠. 예, 이 저항이 되는 자리를 갭으로 돌파를 하고 나서 이십일선 이탈하지 않고 연속적으로 좀 지지를 시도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요런 자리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 지지해준 이후에 다시 한번 요런 모습 박스권 상단 부분을 좀 돌파를 하러 가는 모습이 좀 나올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제 아톰 같은 경우는 앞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양자 관련주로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고, 최근에는 에, 메리츠증권의 금융권 최초로 양자 내성 암호를 적용한 서버 저장형 인증 솔루션을 좀 공급했다는 부분이 부각이 좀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었던 양자 컴퓨터 그리고 디지털 화폐 해킹 보안 관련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요 부분 어, 사랑 브이브이아이피 혜택에 대해서 아직도 좀 문의를 주고 계신데요. 어, 이런 혜택 같은 경우는 정말 좋은 혜택들이 많아요. 혜택들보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우리 사랑 가족분들께서 어떻게 주식시장에 빠르게 대응하시고 적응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냐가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제가 설명을 좀 드렸었죠. 수익적인 부분, 공부적인 부분, 예, 두 마리 토끼 좀 다 챙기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도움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을 해요.
네, 그러면 오늘의 관심 종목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귀한 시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제가 더욱더 노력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 드릴 수 있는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지금까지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 유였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